다 대중돼야죠.
자, most people have no doubt, 의심이 없대. 의심 없이 미안. Heard, 들었어. This question, 이 질문을. If a tree falls in a forest, 만약에 나무가 숲에서 떨어진다면 and there is no one there to hear it fall, 거기 아무도 없다면 듣는 아무도 없는 거야. 지각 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야지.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does it make a sound? 소리가 들리니? The correct answer is no. 아니래. Sound is more than pressure waves. 소리는 뭐뭐 이상이다. 압박, 음, 압, 압력파? 압력파 이상이다. And indeed, 사실 there can be no sound. 거기에는 소리가 있을 수 없대. Without a hearer. 듣는 사람이 없으면. 문법 문제 아닌 거 딱 보입니다. And similarly, 비슷하게 scientific communication is two-way process. 이거 삑사리 난 거 같네. 이렇게 써도 돼. 비슷하게 과학 소통은 양방향 프로세스래. 양방향 프로세스야. 그러면 과학 발견하는 사람이 있고 이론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그걸 들어주는 사람이 청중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겠네요. Just as 마치 뭐뭐처럼 signal of any kind 그 어느 종류의 신호가 useless 쓸모없는 거야. Unless 뭐뭐 하지 않는 한 쓸모없는 거야. 이것도 조심해야 돼. If not이야. It is perceived 그게 인지되어지지 않는 한 시그널 얘기하는 거야. A published scientific paper 출판되어진 과학 뭐 여기서 논문 종이는 책은 is useless 또 쓸모없는 거야. Unless 뭐뭐 하지 않는 한 it is both received 둘 다 되지 않는 한 받아들이지 않는 한 그리고 이해되지 않는 한 by intended audience 의도되어진 청중한테 그게 논문이 발표가 이해되어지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useless예요. 그래서 키워드가 지금 useless 계속 나와. Unless하고 조심해야 돼. Thus 그러므로 we can restate 우리 다시 말할 수 있대. The axiom 이치를 과학의 이치를 다시 다음처럼 말할 수 있대. Scientific equipment is not complete. Experiment 미안. 과학 실험은 is not complete 완벽하지 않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완벽하지 않은 거야. The result have been published and understood. 이게 빈칸 문제였겠네요. 결과가 출판되어지고 이해되어지기 전까지는 이것은 완벽하지 않은 거야. 내용도 부드러워. Publication is more than pressure waves unless published paper is unless understood. 출판은 is no more than pressure waves. 아까 처음에 압력파 소리가 소리가 난다고 소리가 아니라 그랬잖아. 그러면 이거는 압력파 밖에 안 된다. No more than 그거밖에 안 된대. Unless 또 나왔어. 뭐뭐 하지 않는 한 published paper 출판된 것이 이해되어지기 전에. 이거 여기 앞문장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소리야. Too many scientific paper fall silently in the wood. 이거 조심해야 돼. 너무 많은 과학 논문들은 fall silently 조용히 떨어진대. In the wood 숲속에서. 그럼 아무도 그걸 이해 못한다라는 소리야. 이십일 번이 저거잖아. 그 뭐지? 밑줄 치고 그게 의미하는 거. 그러면 여기 있겠네. 이거야. 이게 의미하는 거고 답은 이거였겠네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 괜찮지? 여기 키워드 두 개야. useless하고 unless하고. 이해되지? 이거, 이건 문법 문제도 될 수 있고요. 이거 제목, 그 다음에 문법, 그 다음에 에이비씨 순서도 깔끔하게 나올 것 같은데? 내용 이해하지? 오케이.